안녕하세요 관계 여러분, 이것은 최신 연예 뉴스를 전문적으로 전달하는 연예 비밀 폭로 채널입니다. 우리는 당신을 위한 유용한 소속이 되길 바랍니다. 더 멋진 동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여러분이 채널을 좋아하고 지원하기를 바랍니다. 이번 최신 뉴스는 드림콘서트 무대 백스테이지에서 라면을 먹는 박서진의 모습은 팬들의 눈물을 자아냈음. 톱칠과 함께 먹지 않는 이유, 박서진에 대한 충격적인 사연 폭로 조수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트로트 가수 박서진은 현재 드림콘서트에 출연 중이다. 그의 출연은 이슈에 많은 관심을 끌었다. 그러나 드림콘서트 직원이 인스타그램에 올린 비하인드 영상에 네티즌 사이에서 화제가 되고 있다. 짧은 영상 속 박서진은 구석진 곳에서 혼자 슬퍼하며 식사를 하는 모습을 보였고, 다른 가수들의 멤버들은 다른 곳에서 함께 식사를 했다. 이 동영상이 공개된 뒤 주최 측이 박서진을 고의로 괴롭힌다고 주장하며 수많은 관중들이 분노를 표시했다. 그러나 박서진은 이런 오해를 해명하기 위해 목소리를 높였다. 그는 혼자 식사를 하는 것은 자신의 퍼포먼스가 가장 일찍 맞춰졌기 때문이라며 다른 멤버들의 진행을 방해하거나 늦추고 싶지 않다고 말했다. 박서진이 해명 자료를 낸 뒤 오해가 점차 드러났다. 드림콘서트 가수 박서진의 자애로운 마음과 존중이 높이 평가됐다. 그는 뛰어난 가수일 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 애정과 관심을 가지고 있는 남자이다. 이 사건은 대중의 마음에 그를 더 존경하고 사랑하게 했다. 이는 드림 콘서트에 대한 관심과 인기를 더욱 높였다. 관객들은 박서진과 가수들의 화려한 퍼포먼스를 기다리고 있다. 박서진은 음악뿐만 아니라 행동에서도 큰 마음을 갖고 주변 사람들과 사랑과 관심을 나누는 존재임을 입증했다. 오해가 발생했음에도 불구하고 엄숙하고 공정하게 해결됐다는 점이 중요하다. 저희 뉴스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를 누르고 동영상을 팔로우하고 공유하기를 바랍니다. 가장 핫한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